뉴미디어, 우리 매불쇼를 포함한 뉴미디어의 활동도 많이 있습니다만 그건 또 저 극우 쪽의 미디어들도 왕성하게 지금 활동을 해요.
아, 이거는 진짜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기성 미디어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졌는데 전체 큰 틀에서 보자면 기성 미디어들도 이번에 나쁜 역할을 한 건 아니에요.
네.
일단 이 12월 3일에 그 계엄령을 내란이라고 규정하고 또 친위 쿠데타 성격으로 벌어졌다는 건 가감없이 이제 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한 달 가까이 사태가 끓으면서 이제 이 되치기에 동조하는
네.
네.
그 여론 형성이 조선일보를 정점으로 해서 하나하나 보입니다. 그 두 가지 축으로 하나 봐야 되는데 하나는 지금 행정부처의 장 대통령이 직무정지가 되니까 사실은 그다음 권력은 의회여야 되거든요.
네.
국민이 선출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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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의회 다수결이라는 게 뭐예요? 국민이 뜻을 190석, 192석의 힘을 야권에다 준 거 아닙니까?
네.
이건 그러니까 탄핵을 한다든지 누구를 임명한다든지 힘을 발휘하는 의회 활동 자체도 국민의 선택이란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마치 대통령이 여러 가지 권한 행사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다수 야당의 횡포로 국가가 어려워졌다고 앞뒤가 뒤바뀐 식의 논조를 자꾸 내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경제가 어려워지고 외교 국방이 흔들흔들하는 이 문제는 부당한 계엄령 내란 사태 때문에 빚어진 거여서 거기에 대처하는 과정 동안에 직무정지에 대한 직무대행에 대한 탄핵도 있고 여러 조치들이 있는 건데 그 후발적 조치에 대해서 문제를 삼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걸 곧장 어디로 몰아가느냐, 정쟁으로 만드는 겁니다.
아.
지금 대선 보도하는 자들은 어떤 기자도 다 정말 그 범죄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홍준표, 이준석 등등이 대선 채비를 하면서 막 목소리를 높이고 있어요.
네.
이게 뭘 의미해?
아, 진짜 너무 화가 나요.
다시 윤석열 지지한 세력 모여라 이거예요.
네.
이재명 지지 대 윤석열 지지를 모으면 어떻게 되죠? 이게 다시 어떻게 치환이 되냐면 탄핵 반대 지지로 모이고 탄핵 반대 지지는 다시 내란 옹호 반대로 모이게 되는.
아, 미치겠어요.
이건 정쟁일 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국가 헌정 체제를 뒤집어 엎어버리는 내란 행위는 여당, 야당, 국힘당, 민주당의 지지 반대 차원하고는 전혀 다른 국가 정체성 유지의 문제잖아요.
전혀 다른 문제야. 아니 근데 지금 선생님 계속해서 시간이 흐르면 저는 그 경향성은 더 강화될 거라고 보는데 제가 생각할 때 굉장히 건강한 언론조차도 지금 현재 윤석열의 탄핵에 반대하거나 내란에 동조하는 정치인들을 패널로 모셔가지고 대한민국 정치를 논하는 마이크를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대선으로 몰아가.
지금 현재도.
대단히 안타깝죠.
정말 이건 너무 안타까운 정도가 아닙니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매우 문제가 많은 언론에서 그렇게 한다면 무시하고 말 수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제가 생각할 때 건강한 언론도 이 프레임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거 맞는 말인데 영원히 이 사태가 계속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언젠가 수습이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내란에 찬동하고 계엄령에 옳았다고 말하는 게 범죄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이게 지금 처벌할 이 주체가 불투명해요. 그래서 민주당 이하 야권이 팔 걷어붙이고 신고센터를 만들었어요.
네. 네. 그 고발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투트랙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차에서 교통사고 난다고 모든 사람을 처벌하지 못하지만 걸리면 처벌당하는 거잖아요.
네. 네.
어.
마찬가지로 내란 옹호 댓글을 쓰거나 페북에 글을 올리거나 어디서 연설을 하거나 하는 사람들을 적발해 나가고 있어요.
네.
이 사람들 사태 정리되고 정권이 이제 올바로 정상적으로 돌아오면 다 처벌될 겁니다.
네.
이 당의 이 민주당의 의지가 너무나 너무나 단호해요.
내란 선전죄.
이거 예, 내란 선전죄를 정말로 단호히 물을 거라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댓글 다는 사람들의 하나하나를 캡처하고 그들이 이제 어디서 뭐 하는 사람인지를 추적해서
네.
네.
아마 다 처벌에 들어갈 겁니다.
네.
광범위한 처벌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건 뭐 민주당의 자의적인 판단이 아니고 그 법이야 법.
아니, 그러니까.
내란 선전죄가.